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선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오늘은 허가 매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어떤 허가인지 자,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허가가 3톤 미만의 통발 허가입니다. 혹시라도 복합 허가를 가지고 계시면서 통발을 한번 해보시고자 하는 분들 저한테 연락하시면 이제 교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선체와 허가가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뭐 팔고 사고 또 하다가 보면 굉장히 복잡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되거든요. 그리하면 비용도 들어가야 되고 발품도 팔아야 되고 시간도 많이 갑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복합 허가를 가지고 있고 통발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 계시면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통발 허가를 가지고 계시는 분은 경남 거제시에 있습니다. 자, 경남이니까 경남 통발 허가 필요하신 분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건이 있습니다. 차액은 1,000만 원을 원하거든요. 통발을 주고 복합을 이제 교체를 할 때. 근데 원래는 1,000만 원이 조금 더 들어가는데 아주 쿨하게 이제 이 선장님께서 통발 허가를 양도를 하고 복합 허가를 이렇게 가져오겠다 그럽니다. 자, 지금 여기 아래쪽에 전화 보이시죠? 이 전화를 해주시면 제가 아주 깔끔하고 편리하게 이제 서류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조치를 좀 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복합 허가 가지고 계시고 통발을 한번 해보시고자 하는 분 계시면 이제 경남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편안하게 이렇게 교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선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